오늘 영상의 주제는 바로 사회초년생이 반드시 해야 할 첫 투자입니다. 여러분, 첫 월급을 받았을 때 어떤 선택을 하셨나요? 적금? 주식? 아니면 그냥 소비? 많은 사회초년생이 이 순간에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저 역시 처음 직장 생활을 시작했을 때 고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작은 선택 하나가 제 인생의 자산 곡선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실제로 금융감독원 조사에 따르면 사회초년생 시절에 올바른 투자 습관을 잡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10년 뒤 평균 자산 규모가 2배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첫째, 사회초년생이 흔히 빠지는 잘못된 첫 투자 습관. 둘째, 반드시 해야 할 첫 투자 3가지. 셋째, 이번 달부터 바로 실행할 수 있는 현실적인 루틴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사회초년생이 흔히 하는 잘못된 첫 투자. 많은 초년생이 월급을 받자마자 이런 실수를 합니다. 단타 주식, 회사 선배가 추천해줬다고 혹은 커뮤니티에서 떴다고 따라 샀다가 결국 마이너스로 끝납니다. 코인 몰빵. 10배 수익을 꿈꾸며 들어갔다가 한순간에 반토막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빚내서 투자, 신용대출로 주식이나 코인을 사는 건 사회초년생이 절대 해선 안 될 선택입니다. 이런 투자를 하는 이유는 빨리 부자가 되고 싶다는 조급함 때문이죠. 저도 이 조급함 때문에 처음 2년간 돈을 한 푼도 모으지 못하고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첫 투자는 돈을 지키고 장기적으로 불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반드시 해야 할 첫 투자, 연금저축 계좌. 첫 번째로 해야 할 투자, 바로 연금저축 계좌입니다. 이 계좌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세금 혜택입니다. 매년 최대 600만 원까지 납입액의 일정 비율을 세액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퇴직연금 계좌인 IRP까지 하면 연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같은 투자를 하더라도 세금을 줄여 더 높은 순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월 50만 원을 연금저축에 넣으면 연말정산에서 약 100만 원 이상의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사실상 무위험 수익률이나 다름없습니다. 납입하자마자 13.2%에서 16.5%의 확정 수익을 얻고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서 주가 상승으로 10%의 수익이 발생한다면 그해의 수익률만 벌써 25%가 초과됩니다. 500만 원을 넣으면 150만 원이 공짜로 생기는 수준입니다. 이런데도 연금저축 투자 안 하실 건가요? 제가 직장 초년생 때는 이 계좌를 몰라서 연말 정산 때마다 돈을 뱉어냈는데 연금저축 계좌에 돈을 납입한 이후로 연말정산에 큰 돈을 환급을 받고 나니 아, 이건 무조건 해야 하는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연금저축 계좌에 숨겨진 비밀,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은 언제든 입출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연금저축 계좌의 혜택을 모두 누리면서 입출금의 자유도 얻을 수 있다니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저는 매년 연금저축 계좌에만 1,800만 원을 납입하고 있습니다.
미래에 저는 월 500만 원씩 연금저축 계좌에서 출금해서 쓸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 은행 앱을 켜고 연금저축 계좌부터 열어보세요. 이게 바로 사회초년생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첫 투자입니다. 3부. 반드시 해야 할 첫 투자. ISA 계좌. 두 번째는 ISA 계좌입니다. ISA는 종합자산관리 계좌로 여러 금융상품을 한 계좌에서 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회초년생에게 중요한 이유는 소득이 적을 때일수록 ISA를 열면 나중에 세금 혜택을 훨씬 크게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ETF로 같은 1,000만 원 수익 또는 배당을 받아도 일반 계좌에서는 세금을 15.4% 내야 합니다. 하지만 ISA에서는 비과세 혜택이 적용돼 세금이 거의 없거나 최소화됩니다. 제가 아는 한 후배는 월 30만 원씩 ISA에 ETF를 넣었는데 연만에 2천만 원 이상을 모으면서 세금 혜택까지 크게 봤습니다. 반대로 일반 계좌로 투자했더라면 수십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했겠죠. 그래서 ISA는 늦게 열수록 손해고 빨리 열수록 유리합니다. ISA 계좌는 일반 계좌에서 매매할 수 있는 개별 종목들도 매매 가능하기 때문에 ISA 계좌가 아직 없는데 일반 계좌에서 매매를 하는 것은 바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0부. 반드시 해야 할 첫 투자. ETF 자동이체. 세 번째는 바로 ETF 자동이체입니다. ETF는 초년생에게 가장 적합한 투자 상품입니다. S&P 500, 나스닥 100 같은 글로벌 지수 ETF는 10년, 20년 장기적으로 우상향해 왔습니다. 예를 들어 월 30만 원씩 10년 투자하면 원금은 3,600만 원입니다. 그런데 연평균 10% 수익률을 적용하면 약 7천만 원이 됩니다. 10년이면 3억 원 이상, 30년이면 9억 원 이상이죠. 월 50만 원만 투자해도 30년 뒤에는 억대 자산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저도 직접 자동이체를 걸어두고 신경 쓰지 않았는데 몇 년 뒤 계좌를 보니 자산이 두세 배 불어나 있었습니다. 사회초년생이 첫 월급으로 해야 할 가장 현실적인 투자, 바로 ETF 자동이체입니다. 당장 실행하지 않으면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 실행하세요. 실행 루틴. 이제 어떻게 실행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 은행 앱 켜고 연금저축 계좌 만들기. 둘째, 바로 이어서 ISA 계좌 만들기. 셋째, 매월 일정 금액 증권사로 자동이체 설정하기. 넷째, 증권사 앱에서 ETF 자동매수 설정하기. 이 네 가지를 이번 달 안에만 실행해도 당신은 이미 부자가 되는 첫 발걸음을 뗀 겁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사회초년생이 반드시 해야 할 첫 투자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연금저축 계좌 열기. 둘째, ISA 계좌 열기. 셋째, ETF 자동이체 설정하기.
이 세 가지만 실행한다면 10년 뒤 당신의 자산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여러분, 첫 투자는 단타나 코인이 아닙니다. 돈이 꾸준히 자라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진짜 첫 투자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줄 지식을 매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이 부자가 되는 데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함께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